여러분 반갑습니다. 윤땅입니다. 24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나요? 오늘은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가볍게 산책을 하고 있고요. 가끔은 이렇게 좀 아침 일찍 나와서 산책을 해주면은 이런 자연을 같이 몸에 담는 느낌? 좀 애늙은이 같나? 어쨌든 몸에 정화를 되면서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정말 꼭 막 바닷가, 뭐 view가 좋은 곳 가지 않아도 동네 근처 가까운 데 가서 이렇게 걷다 보면은 이 사소한 걸 하나로도 힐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일찍 일어나서 뭔가 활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거는 피곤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다른 계획을 한 거를 실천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정적으로 뭐 책을 읽을 수도 있고, 그만큼 되게 활용적인 시간을 하루에 많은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최고의 <laughs> 장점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빨리 먼저 자야겠죠. 최소한 11시 전에는 잠자리에 누워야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조금 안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누웠을 때 핸드폰을 절대 보지 말 것. 그래서 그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저희가 잠을 방해가 되거나 아니면은 숙면을 제대로 못 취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그거를 잘 지키지 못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은 핸드폰 보면서 막 쇼츠 같은 영상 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정보성을 보기 위해서 핸드폰 한 번만 열면은 판도라의 상자예요. 막 30분 동안 1시간 동안 계속 그것만 보고 있는데, 어쨌든 그걸 좀 조심해 주시면은 쉽게 잠도 자고 빨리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런 생각이 됩니다. 많이 중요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laughs> 뭐 아침밥을 꾸준히 먹었지만 그거를 더불어서 아침을 먹는 자와 안 먹는 자의 그 아침의 활동성인적인 에너지 차이가 정말 많이 커요. 일단 아침을 먹는 사람 같은 경우는 몸에 탄수화물이나 여러 단백질이나 뭐 여러 음식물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당연히 빵과 우유 뭐 이런 간단하게 먹는 건 조금 다르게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식을 먹는다는 기준 하에 밥을 먹는 사람들은 하루에 쓸 수 있는 에너지도 다르고, 그리고 점심에 먹는 그런 식사량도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일단 뭐 비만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좀 살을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아침을 건강하게 먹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뭔가 거대한 상이 아니어도 돼요. 뭐 간단하게 밥과 김치, 김, 뭐 그리고 단백질의 여러 뭐 식품들 그런 것만 먹어줘도 정말 좋습니다. 저는 저녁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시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8시 이후에 먹는 음식들은 저희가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시간 이후에는 어차피 사람의 신체가 휴식을 원하는 그런 시간대라서 그 시간대는 뭔가 음식물을 섭취해도 그게 지방으로 축적이 많이 되지 에너지원으로 만들지를 않습니다. 물론 뭘 먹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저녁은 저는 거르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저녁을 조금 늦은 저녁, 뭐 초저녁 한 6시에서 7시 사이에 드시고, 그래도 잠을 좀 늦게 주무시는 분들은 최소 10시 전에 우유 한 컵이라도 저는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베지밀 두유, 아니면 아몬드류 같은 거, 견과류 같은 그런 건 건강한 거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도저히 안 된다 싶으면은 계란 후라이 하나라도 해서 드시는 게, 계란 후라이보다는 당연히 삶은 계란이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건강한, 클린한, 깨끗한 그런 거를 먹는 걸 저는 권장드리고 싶네요. 저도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정말 힘들지만 사람으로서 가끔은 이렇게 망가질 때도 있고, 근데 아침을 일찍 일어나서 뭔가 새로운 걸 하게 되면은 정말 그 하루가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아요. 행복하고, 그리고 제가 실천하려고 했던 그런 계획성을 수립하고 완벽하게 만들게 되면은 그거에 대한 쾌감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은 본인이 생각하지도 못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지도 않고 그거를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실행해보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하는 게 꼭 정답은 아닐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좋은 말씀을 꼭 전달해드리고 싶고 좋은 그런 마인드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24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